1년에 딱 두 건의 낙찰로 1억의 수익을 낸다는 게 정말 가능할까요? 저는 오늘 알려드릴 이 방법으로 2년간 4억 이상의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 방법은 부동산 가격이 크게 오르지 않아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오늘은 제가 경쟁 없이 안정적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너무 쉽고도 확실하게 돈이 되는 투자 방법이니까 꼭 듣고 실행해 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의 레시피입니다. 혹시 아실이라는 사이트 들어보셨나요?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아실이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아주 유용하게 돈 되는 물건을 검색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실은 부동산 실거래가, 시세, 거래 동향까지 굉장히 많은 정보를 한 번에 볼 수 있는 아주 유용한 무료 사이트인데요. 여기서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능은 바로 재재라고 써져 있는 재개발, 재건축 탭을 정말 많이 사용합니다. 이걸 킨 상태로 내가 원하는 지역을 보게 되면요, 굉장히 많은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이 재재 탭에 걸려있는 이 곳들은요, 이미 향후 가치가 오를 가능성이 높은 지역들로만 걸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이 방법은 아실의 이 기능과 바로 경매를 결합해서 경쟁자 없이 싼 값에 물건을 가져오는 그런 아주 유용한 방법입니다. 이런 식으로 현재 재개발, 재건축이 진행되고 있는 지역들을 한눈에 볼 수 있게 정리를 해주는 게 아실 사이트 기능인데요. 이 하나하나가 다 빌라촌들입니다. 이 빌라촌들이 아파트로 변신하는 게 바로 재개발인데요. 재개발이 돈이 된다는 이야기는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 지도를 통해서 우리는 돈을 벌 곳을 알아볼 수 있는데요. 오늘 알려드릴 이 방법은 아실의 이 기능과 경매를 결합해서 이미 재개발이 진행되고 있는 지역의 물건을 시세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가져오는 겁니다. 심플하게 말하면 아실에서 재개발 재건축 구역을 찾고 구역 내의 경매 물건을 집중해서 공략하는 건데요. 이미 재개발이 진행되고 있는 지역의 물건을 시세보다 싸게 사온다면 부동산 가격이 크게 오르지 않더라도 미래 가치가 이미 보장된 곳을 시세보다 싸게 사오는 구조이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안전한 투자가 되는 겁니다. 네, 여기서 오른쪽에 있는 경공매 탭을 누르면요, 바로 재개발 재건축 구역 내에 있는 경매가 있는지 없는지를 바로 겹쳐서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부터는 직접 사이트를 켜고 실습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아실이라는 사이트를 쳐서 들어갈 거예요. 네이버에서 아실을 쳐서 이쪽에 바로 메뉴에 떠 있는 아실을 들어가시면 되고요. 여기서 본인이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중개 탭과 단지 탭은 꺼주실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재재 탭은 이렇게 켜두신 상태로 본인이 원하시는 지역을 보시면 됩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경매 물건을 봐야 되기 때문에 경매가 가장 많이 나와 있는 서울시 강서구 화곡동을 한번 보겠습니다. 강서구 화곡동이 이제 굉장히 많은 경매가 나오는 지역이라서요. 이렇게 이제 화곡동 지역이 나오게 되면 여기서 경공매 탭을 켜시면 이 구역 내에 있는 경매 물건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이게 너무 작은 상태에서는 이제 경매 물건이 나오지는 않고요. 조금 더 키워보면 이렇게 구역 내에 있는 경매 물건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먼저 여기 메모장을 같이 함께 켜주는 편이에요. 네, 여기서 이제 원하는 지역 경매 물건을 클릭을 하시고요. 여기서 경매 물건을 하나하나 보시면 됩니다. 경매 물건을 이렇게 하나씩 경매 사건 번호를 적어줄 거예요. 화곡동 354 모아타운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쭉 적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만 볼 게 아니죠. 또 다른 지역도 같이 함께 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물건을 찾으셨으면요, 이 물건을 이제 경매지에서 하나씩 검색을 해서 실제로 가치가 있는 물건인지, 실제로 입찰을 하기 위해서 임장까지 갈 만한 물건인지를 이제 하나씩 분석을 해 볼 겁니다. 본인이 사용하고 계신 이제 경매지에 접속을 하셔야겠죠. 그래서 경매지에 접속을 해서 이제 물건을 하나씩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물건을 앞에서부터 하나씩 보다 보니까 이 물건 같은 경우에 현재 입찰이 가능한 물건 같아요. 일단 이 물건 같은 경우에 현재 최저가가 2억 2,400만 원에 나와 있고요. 이제 요거를 이제 전세를 맞출 때 2억 800만 원까지 맞출 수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그렇다면 현재 이 방화 592 모아타운이라는 이 사업지 안에 있는 이 경매 물건을 현재 2억 800에 전세 맞출 수 있는 물건을 최저가 2억 2,400만 원 이상에 가져오게 된다면 불과 2, 3천만 원의 투자금으로 충분히 이 낙찰을 받을 수 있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권리분석 역시 전혀 지장이 없는 깨끗한 물건이고요. 현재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대항력을 포기를 한 그런 물건이어서 전혀 인수할 권리가 없는 아주 깨끗한 물건이고요. 이런 물건 같은 경우에는 투자금 2, 3천만 원으로 투자가 가능한 그런 물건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모든 물건을 다 검색을 해보고 실제로 이 구역들에 하나하나 직접 임장을 해보셔서 이 사업이 진짜로 잘 진행이 될 그런 구역이라면 이제 실제로 입찰까지 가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물건 검색은 이 정도로 이렇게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네, 내용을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요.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아실에 가셔서 재개발 재건축 필터링 거시고요. 그 다음 원하는 지역에 가셔서 경매물 필터링 걸고, 그 다음에 물건 번호 따로 이제 메모장에 적어 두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다 정리가 됐다 싶으면 그때 경매지로 넘어가셔서 권리 분석 해 보시고 실제로 입찰이 가능한 물건인지를 확인을 해 보는 겁니다. 여기서 핵심은 아직 가격이 싸고 입찰자가 그렇게 많지 않은 그런 물건들 위주로 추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권리 분석하면서 이제 선순위 임차인이 있는지, 그 외에 인수할 권리가 있는지 그 정도 간단한 리스크만 걸러내면 되고요. 2단계까지만 제대로 하더라도 이제 낙찰 후에 골치 아픈 상황 대부분 피할 수 있고요. 그다지 일반 매매와 크게 차이 없이 하면서 훨씬 더 저렴한 금액에 사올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괜찮아 보이는 물건을 발견을 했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현장 임장까지 나가 보시는 겁니다. 임장을 직접 가셔서요, 이제 건물 상태도 보시고요. 주변 시세와 실제로 이 개발이 잘 진행되고 있는지, 이걸 통해서 실제로 아파트까지 받을 수 있을 건지 그거를 잘 파악을 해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시세를 조사한 다음에 나는 이 시세보다 얼마나 더 싸게 사오고 싶은지 그 입찰가를 결정을 해보시는 겁니다. 저는 일단 제가 파악한 시세보다는 최소 15에서 20% 정도는 싸게 사오는 걸 목표로 항상 입찰을 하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입찰을 굉장히 많이 하는 편인데 입찰가 자체는 굉장히 보수적으로 쓰는 편입니다. 물건을 많이 보고 입찰을 많이 하게 되면요, 아무래도 좋은 낙찰이 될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한 번에 받지 못해도 돼요. 그리고 욕심나는 이 물건을 놓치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 구조를 계속해서 반복하다 보면 반드시 10번에 한 번은 무조건 낙찰이 되거든요. 10번 이상 지속할 수만 있다면 반드시 돈을 버는 구조가 무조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낙찰받았던 사례를 통해서 이게 어떻게 돈이 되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낙찰받았던 사례인데요. 바로 23년 6월에 낙찰을 받았던 그런 사례입니다. 여기는 신호동 77번지 일대라고 써져 있는 그런 공공재개발 물건인데요. 제가 낙찰을 2억 4,400만 원에 받아왔고요. 그리고 이 2억 4,400만 원에 받은 물건을 2억 2,800만 원에 전세를 놓았기 때문에 투자금은 2천만 원밖에 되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이 2천만 원도 26년 3월에 만기가 되기 때문에 5% 추가 인상이 가능해서 1,000만 원 정도를 회수할 예정이고요. 1,000만 원 회수하게 되면 투자금은 1,000만 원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저는 1,000만 원으로 아파트가 될 수 있는 빌라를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이곳은 사업이 꽤 잘 진행이 되고 있어서요. 8월에 기사가 난 아주 따끈따끈한 그런 기사인데요. 신호동 77번지 공공재개발 속도 낸다, 이렇게 기사가 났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1241세대로 건립이 될 예정이고요. 이제 최근에 공람공고문이 나오면서 이제 정비구역 지정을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정비구역 지정이라는 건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재개발이 진행이 된다는 그런 의미라서요. 이제 본격적으로 진짜 아파트가 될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이곳의 입지를 한번 보면요. 현재는 이곳이 지하철역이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기 비역세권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굉장히 저평가를 하지만 실제로는 이쪽에 이제 대장홍대선 신월역이 이제 들어올 예정이고, 대장홍대선이 이제 곧 착공을 할 예정인데요. 해당 노선이 부천 대장신도시에서 출발해서 홍대 입구역까지 이어지는 중전철인데, 여기 신월역이 보이시죠? 이 신월역 바로 초역세권에 지어지는 1200세대짜리 아파트가 되는 거고요. 여기 이제 5호선과 9호선과 6호선, 경의중앙선, 공항철도 그리고 2호선까지 굉장히 알짜 노선들을 다 지나가는 그런 노선이어서 상당히 메리트가 있을 만한 노선을 끼고 있는 재개발 구역이고요. 그래서 이곳이 아파트가 됐을 때 얼마짜리 아파트가 될 것이냐, 요걸 비교를 함에 있어서 이제 신월역이 들어오게 됐을 때 한정거장 거리에 있는 화곡역에 있는 아파트들을 비교 대상으로 삼아 봤어요. 얘네가 지금 14억 정도인데 얘가 아파트가 된다면 한 2033년에서 2034년씩 거의 10년 이상이 차이 나게 되는 그런 아파트가 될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한 정거장밖에 차이가 안 나는 그런 구역이고, 여기가 14억이라면 여기도 충분히 14억, 15억 정도는 될 만한 아파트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기가 이제 평지에 지하철도 3분밖에 안 걸리기 때문에 충분히 그 정도의 가격대는 형성할 만한 아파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요거를 제가 낙찰받은 시점부터 앞으로 어떻게 변하게 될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2024년도에 2억 4,400만 원을 주고 제가 매수를 했고요. 2억 2,800에 전세를 맞추면서 투자금은 2천만 원밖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년이 2026년이 되면 정비구역 지정이 되고 조합 설립까지 바로 이루어질 예정인데, 이때 전세금 5%가 인상이 되면서 투자금은 1,000만 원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2026년에서 2030년 요 사이에 이제 시공사 선정도 이루어질 거고요. 일반 분양까지도 아마 이 시기 안에는 이루어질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현재 조합원 분양가는 한 10억 정도로 추정이 되고요. 제가 받아왔던 물건을 기준으로 굉장히 보수적으로 추정을 했을 때 7억 정도로 예상이 듭니다. 그렇게 된다면 저는 이 아파트를 2억 4,400에 분담금 7억을 해서 총 9억 4,400에 사오는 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사온 이 9억 4,400만 원짜리 아파트는 실제로는 15억 아파트가 되는 거고, 2034년에는 저는 단돈 1,000만 원 투자로 2034년도에는 15억짜리 아파트를 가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2천만 원으로 15억 아파트를 산다는 거 정말 불가능한 걸까요? 이것처럼 제가 2024년에 사서 10년을 들고 간다면 실제로 단돈 1천만 원으로 15억짜리 아파트를 받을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 제가 썸네일에 적어놨던 것처럼 2년마다 팔더라도 이런 물건은 단계가 하나씩 넘어가면서 아파트에 가까워질 때마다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수익은 계속해서 높아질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드렸던 방법 지금 당장 실행하실 수 있고요. 오늘 소개드린 아실 무료고요. 경매 사이트도 무료로 다 이용할 수 있는 곳들이 있기 때문에 하루만 투자하면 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조는 단순히 운이 좋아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반복만 해서 많은 물건을 보면 볼수록 더 좋은 낙찰을 받을 수 있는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요. 저는 이런 물건들 1년에 한 4건에서 5건 정도씩 꾸준히 모아가고 있고요. 지금 현재 20채 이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1년에 단 2건만 하더라도 억 단위 수익을 만들 수 있고요. 그게 아니라면 진짜 15억짜리 아파트를 매년 하나씩 모아갈 수도 있는 겁니다. 저도 이걸 제가 직접 해보기 전까지는 확신이 들지 않았는데요. 투자를 하면서 경매를 통해 시세보다 훨씬 싸게 사오고 실제로 빌라가 아파트로 변해가는 이 과정을 보면서 몸으로 느껴보니까요. 이건 분명히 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걸 꼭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셨다면 진짜 행동하는 분들은 올해 안에 첫 낙찰 소식 꼭 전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혹시 혼자 하기가 어려우시다면 아래 고정 링크에 카톡방과 전자책 링크를 남겨드릴게요. 함께 하시면 훨씬 더 쉽게 접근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여러분의 성공 사례를 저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꼭 실행해 보시길 바랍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